반갑습니다. 우리 백삼십사 기 정서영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일 인기업 백삼십사 기 정서영입니다.
네, 떨지 마시고.
반갑습니다. 네, 떨립니다. <laughs>
<laughs> 우리 사장님 소개를 좀 해주세요.
아, 네. 저는, 어, 매나테크 사업을 십일 년 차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또 무슨 얘기를 해야 되죠?
매나테크 사업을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일 분만 소개를 시작.
아, 네. 매나테크는, 어, 글리칸이라는 독점 물질을 가지고, 어, 세포 영양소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음.
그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자가 소비하도록 정보를 주는 그런 일입니다.
아, 그 매나테크는 글로코?
네, 그 글리, 글리칸.
글리, 글리칸, 글리칸이라는 세포 영양소를 제품화로 만들어서 건강을 위해서 만드는, 어, 건강 보조식품.
네, 세포 영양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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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그 매나테크라는 회사는 미국 회사죠?
네, 맞습니다.
어,
예, 글로벌 기업입니다.
어떻게 이 사업을 하시게 됐어요?
아,
네트워크 마케팅인데 쉽지 않은 건데.
네, 맞습니다. 아, 그냥 우연하게 어, 소비자가 되, 되게 됐습니다.
음, 음, 먼저 드셨군요.
알레르기. 네, 알레르기 비염약을 한 십오 년 동안 꾸준하게 먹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알레르기 비염을 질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어, 맞아요.
다 흔한 이, 일이니까 그냥 증상이 있을 때 알약 하나만 먹으면 되기 때문에.
맞아요. 음, 그냥 계, 계절의 영향을 받는다 생각하죠.
그렇죠.
음, 음, 음.
십오 년 동안 그렇게 방치를 하다 보니 천식으로 진행이 됐고, 네, 천식이 됐을 때는 어떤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돼서, 어, 그게 고생을 하고 있을 때 남편이 원용정 사장님으로부터 이 매나테크라는 걸 받아와서 한번, 어, 섭취해봐라 권유를 해서 섭취하고 지금은 이제 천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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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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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근데 그게 이렇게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고 해도 잘 모르는 걸 몸에다 넣진 않거든.
아, 또 이미 회사에 대한 거라든가 제품에 대한 거를 이미 다 서치를 해보고, 어, 합당하다고 생각했으니까 아내한테 줬겠죠.
아, 음, 꼼꼼하시네. 어, 어.
<laughs> 네.
아, 그러니까 남편을 믿고 드셨군요.
아, 그렇죠. <laughs>
<laughs> 설마 네가 나한테 안 좋은 걸 주랴?
그렇죠.
어.
저를 살려놔야 자기가 편하지 않겠어요?
어, 그러면 지금은 그러면 그 증세는 이제 없어지셨어요?
<laughs> 아, 그, 예, 좋아졌습니다.
오, 그렇구나.
예. 네.
그리고 건강해지시면서 혼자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도 건강하게 하는군요.
어, 네. 아, 그런데 제가 천식을 앓았다는 거는 가족들 이외에 주변 사람밖에 모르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데 예, 그때 제가 몸무게가 한 칠십 킬로그램 이상 나갔었어요.
맞아요. 오,
그런데 그걸 계속 꾸준하게 먹다 보니까 이 체중의 변화가 온 거예요.
그렇구나.
그러니까 바뀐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물어봐서 저는 다이어트를 하려고 먹은 게 아닌데, 그러니까 건강해지니까 어, 불필요한 지방들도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그럼 지금 봤을 때 칠십 킬로그램는, 오,
아, 예, 숫자가 두 번 바뀌었습니다. 예, 칠자에서 오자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오, 대단하네. 다이어트도 하시고 건강도 찾으시고 그러면서 이 사업을 십일 년을 하셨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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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인도 건강해지고 또 고객들도 건강해지고 좋은 사업을 하시네요.
네. 예, 주변 분들하고. 네, 맞습니다.
근데 여전히 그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게 힘들다라는 편견들이 좀 있는데 그걸 십 년 넘게 하셨으면 사장님은 사람과 시장을 키우는 뭔가 사장님만의 노하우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음. 어, 네, 저는 지금 십일 년 차 하고 있는데 십일 년째 드시고 있는 고객들도 많이 있고요.
음. 음. 오, 십일 년째?
어, 네, 네. 왜냐하면 그냥 꾸준한 고객 관리, 진정성 있게 관리를 해드리다 보니까 또 고객들이 또 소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지.
자연스럽게 이 소비가 또 다른 사람에게 또 소비를 불러일으키고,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 멤버십이 커져서 그냥 자연스럽게 네트워크 사업을 하게 됐어요.
사업이 되네. 음. 사장님만의 가장 큰 노하우는 뭐예요?
어, 고객 관리인 것 같습니다.
고객 관리? 야, 그럼 조금 더 갑시다.
네, 고객 관리가 아니라 고객 관계, 고객과의 관계.
고객 관계. 그럼 사장님만의 고객 관계 노하우는?
음, 꾸준하게 연락을 드리고 네, 불편하신 게 없는지 그냥 인간관계를 계속 맺어왔던 것 같습니다.
어. 음. 어. 근데 그러다 보면 어떤 고객들은 너무 좋아요. 어떤 고객들은 아, 이제 연락하지 마세요.
음.
여러 가지 다양한 반응들이 있을 수 있는데.
아, 그런데 어, 자기에게 건강을 어, 가져다 준 물질이다 보니까 감동하고 또 사람들의 마음에는 선한 마음이 있잖아요.
음. 음. 아.
그래서 이걸 누군가에게 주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laughs> 음.
왜 나만 좋아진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좋아지게 하고 싶은 그 바탕에 사람들이 선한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사장님은 이미 득도를 하셨군요.
네. <laughs> 네.
어? 이미 득도를 하셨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하게 됐습니다.
그죠? 그럼 원래는 무슨 일을 하셨어요?
아, 원래는 남편하고 화장품 대리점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아, 사업을 장사를 하셨군요.
네네, 대리점을, 예, 대리점.
남편분과. 어, 그 지금 그 이 사업은 남편분도 같이 하고 계세요?
어, 지, 처음에 이제 저한테 전달해주고 조금 처음엔 같이 하다가 지금은 다른, 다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laughs> 그랬구나. 언제 내가 참 이 매나테크 이 네트워크 마케팅 소위 다단계 이거 내가 참 잘했다.
음, 네. 아, 네.
언제 그런 생각이 드세요?
사람들에게 건강하게 해주고, 그 만약에 집안에 아내가 아프다 그러면은 가정이 다 어둡잖아요.
음, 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최근에도 코로나 후유증과 함께 갱년기 장애가, 음, 네, 그게 같이 한 사십 대 중반이셨어요.
코로나 후유증 갱년기 나이가 얼마 어떻게 되는데? 어, 그렇게 젊은데도.
네.
음,
그래서 요즘엔 갱년기가 나이가 없습니다. 예, 빨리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사춘기도 지금 나이가 없대요.
그렇죠.
<laughs> 사십 대 오는 사춘기 아세요?
<laughs> 네네.
<laughs> 그래서 그분은 어떻게 되셨어요?
아, 그분은 진짜 아주 심각한 상황이었거든요.
음, 음,
가족들이 우울증까지 같이 와서, 네, 가족들이 다 같이 이 엄마를 지켜야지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네.
음. 아, 그렇지. 절대절명에, 음,
그런데 가족들이 다 편안해지셨죠.
어, 그 먹고, 약 먹, 약, 약이래.
엄마가 건강해짐으로 인해서.
그, 그, 저, 보조식품 먹고, 음, 그럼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네. 제품을 섭취하고, 예, 예. 그, 어, 너무 감사하죠.
음,
정말 그런 경우를 볼 때마다, 아, 내가 정말 이 일을 하기를 너무나 잘했다.
음, 음.
또 어떤 분들은 정말 생명의 은인이다. 이렇게 말을 해주시니까 제가 너무 감사하죠.
어, 야, 그, 이 사업을 그만두지 못하겠는데요?
네. 저는 죽을 때까지 할 겁니다.
<laughs> 죽음이 먼저 오도록.
<laughs> 그, 네.
그때 우리 일 인 기업 씨이오 과정은 어떻게 알고 오셨죠?
아, 네. 이제 주변에서 권유를 받았는데 처음에는 되게 두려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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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형환 교수님을 만나는 것도 두렵고, 네.
나를? 왜?
왜냐하면 사람을 꿰뚫어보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좀, 네.
제가?
아, 무릎팍 도사도 아닌데.
음, 음,
<laughs> 그래서 좀 두려웠고, 또 과제나 이런 거를 해야 되는데, 어, 그냥 어쨌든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본인이 두려운 건 혹시 변화가 아닐까?
네. 아, 그- 그럴 수도 있죠. 네.
내가 바뀌는 게 두렵고 혹시 성공이 아닐까?
맞아요.
나 이러다 성공하면 어떡하지?
<laughs>
<laughs> 나 잘 되면 어떡하지?
네.
바빠지면 어떡하지? <laughs> 어떤 분이 저한테 옛날에 강의를 들으려고 했는데 못 들었어요.
네. 네.
그래서 내가 그래? 그럼 녹음한 거 줄게요. 그 녹음한 걸 주라고.
네.
그 메일 주소 달라고.
네.
근데 메일 주소를 안 줘.
네.
메일 주소를 줘야 내가 주잖아요. 그랬더니 그분 뭐란 줄 아세요?
네. 네.
메일 주소 주면 그거 줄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니 그러면요.
네.
그거 받으면 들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게,
그거 들으면 되잖아요. 그거 들으면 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그거 하면 잘 될 수도 있고 바빠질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어, 너무 힘들어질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찔립니다, 제가.
네, 그런 두려움이 있었는데 이제 오시게 됐군요.
네. 네.
어때요? 하시면서 오 주 동안에 좀 열심히 하셨어요.
어,
과제도 제일 열심히 하시고 또 회장님도 하시고, 음, 어떤 점들이 좀 기억나시고, 음,
네, 네. 정말로. 아이고, 네. 어, 어쨌든 변화의 과정은 어렵지만 어, 너무나 하길 잘했다.
음, 음,
저를 발견한 과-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그동안은 막 회피하고 드러나기 싫어하고 그랬던 것을 이 과정을 통해서 저를 알아가는, 제가 뭘 모르고 있는지, 네, <laughs> 제가 너무 부족하다는 걸 느끼는 그런
음. 무서워서 어떻게 해? <laughs> 음. 어떤 게 기억나세요?
어, 과정 과정이 다 너무나 좋았고, 그 멘토와의 만남, 예, 멘토와의 인터뷰가 아주 신선했고 처음 해보는 경험이고 누군가에게 진짜 기자가 된 그런 느낌으로 이제 그런 인터뷰를 하고 또 정말 다양한 분들을 이 인터뷰를 통해서 만났잖아요.
음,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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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취재하듯이. 음, 음, 음.
그래서 너무나 좋은 경험이었어요.
어떤 분 그러더라고. 뭐, 이 멘토님이 이런 말씀 하시고, 멘토님, 그 내가, 그 내가 교육 때 다 얘기했던 건데.
네, 네, 음,
<laughs> 제가 얘기한 것보다 그분들이 얘기한 게 더 잘 들어올 수도 있죠.
네. 네, 어, 네, 와, 와, 많이 와닿고 좋은 동기부여도 됐고, 네, 그런 경험을 여기가 아니면 어디서 하겠습니까?
음. 그래요. 저는 교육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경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 네.
교육받는다고 수료증이, 자격증이 뭐, 뭐 얼마나 대단한 영역을 갖겠어요.
음,
근데 그 경험이 턴을 만들기가 쉽고, 그러면 어떤 분들이 경험이 필요할 거라는 생각이 드세요?
네, 네. 아, 네. 카페를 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네, 예, 강릉에서, 예, 그 친구 같은 경우도 계속 혼- 혼자서 꾸준히 자기 개발을 하고 있어요.
어, 어, 어. 아, 그때 그 저기 울산인가 어디서 강릉에서, 아, 맞아, 맞아. 음. 음, 음.
책도 정말 너무 많이 읽고, 또 좋은 책이 있으면 저에게 권해주고, 그래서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물론 카페를 그냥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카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게 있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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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지.
그런 친구들에겐 이게 어떤 길잡이가 돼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권유를 했고, 그 친구들 허락되면 온라인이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예, 한번, 어, 네, 한번 좋은 경험이 될 거다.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럼요. 음. 그럼. 아, 권하셨군요.
네, 네,
이게 사람들이 이제 성실히, 열정적으로, 열심히, 꾸준히 이런 단어들의 부족함을 느껴요.
네, 네. 음,
그런데 지금 시대가 바뀌어서 성실한다고 잘하는 게 아니거든.
네. 아, 네.
<laughs>
아유, 맞습니다. 네.
체인이 연결이 안 됐는데 계속 자전거 이 페달 돌리는 거 똑같은 일인데,
음, 음, 그렇죠. 그 누군가가 딱 이끌어주는 그런 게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나이라는 걸 먹기 때문에 이 체인이 연결돼서 탁 걸려서 확 힘을 받아야 되는데 체인이 풀려 있는 상태에서 열심히 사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경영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어, 네, 맞아요. 네, 네.
그죠? 예. 오늘 저랑 대화 나누시면서 어떠셨어요? 자기소개도 하시고, 예, 되게 많이 떨는데 떨지도 않으시고, 예.
<laughs> 네, 아유, 이런, 아이고, 그랬습니까?
네.
다행입니다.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그냥 마칠 시간이 되니까 <laughs> 감사하다.
네, 떨면서 시작했던 오늘의 방송이 일 인 기업 경영 인사이드 방송이 네, 떨면서 끝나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잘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마치겠습니다.
아, 네.
네.